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언급했던 성능 좋은 신규 하이퍼차지의 주인공 제시를 사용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번 업데이트부터는 collector pack을 코인이 아닌 보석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출시하고 2주 뒤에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는 상점에 들어가면 하이퍼차지는 79보석, collector pack을 144보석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거 솔직히 좀 기분이 별로인 게 뭐냐면은 가격 차이는 조금 나게 해놓고 하이퍼차지 단품 살 바에 collector pack 사는 게 아이콘도 없고 핀도 없고 스프레이도 없고 그게 더 너한테 좋지 않겠어? 누가 협박을 하고 있진 않지만은 뭔가 이런 <laughs> 압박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기분이 참 묘한데 뭐 일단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를 바로 구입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성능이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일단은 핀도 뭐 이쁘고 아이콘도 이쁘고 뭐 이런 흑우 컬렉터로서는 뭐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좋냐면은 하이퍼차지를 쓰고 특수공격을 쓰면 강화된 터렛이 등장하기도 하고, 여기에 이번에 버프를 받은 펫파워 영웅 기어를 쓴다? 데미지 증가량이 장난이 아니거든. 거기에 반동 억제 스프링을 한다? 와, 금고대 미치겠죠. 거기에 1스파를 써서 터렛 공격당할 때 체력도 채워줘? 어우, 야, 이건 제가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는데 과연 제가 말하는 대로의 성능이 나올지 아는 동생과 함께 오늘의 모드 하이스트 우당탕 협곡에서 달려보도록 할게요. 까강! 와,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각이 나와야 될 텐데 나올지 모르겠네. 그리고 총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것도 칙칙폭폭 열차 나오겠는데? 와, 이거 잠깐만요. 이거 질 것 같은데 솔직히. <laughs> 아니, 척이 너무 사기야 솔직히. <laughs> 말이 안 돼요. 잠깐만, 일단 그래도 공격만 빨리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시간을 주면 안 돼. 그니까 시간을 주면 안 돼요. 시간을. 그렇지. 나이스. 척상들 할 때는 신호기를 제대로 설치 못하게 시간을 주면 안 돼. 시간을 주면 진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 일단 앞에다가 설치. 나이스. 일단은 잘 가시고요. 나이스. 좋아요. 어느 정도 하이퍼차지 많이 채웠거든요. 이거 나 안으로 들어간다. 천천히 하자, 천천히. 잠깐만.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잘 때려 이거? 잠깐만. 한 대 톡? 두 대 톡? 나이스. <laughs> 야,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야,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채우고 시작하면 되거든요, 이거. 와, 저 보셨어요, 여러분들? 저런 식으로 들어온다니까, 진짜로. <laughs> 잠깐만. 제발. 야, 가자! 야! 아, 안 돼!
그렇지. 너는 죽지 않아. 영웅은 죽지 않아. 이거거든 여러분들. 와, 대박인데? 보셨죠 여러분들? 각 한 번 나오면은 그냥 데미지가 쭉쭉쭉 들어간다니까 이거. 아, 이런 재미로 쓰는 거지. 야, 근데 진짜 안 터지고 버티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좋던데. 기다리고 천천히. 나이스. 기다리고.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안 되겠구만. 아, 이것도 제대로 해야겠구만 이거. <laughs> 아, 안 되겠어 이거. 제대로 해야겠어 이거. 안 봐준다 이제. 아, 야, 아프다 너. 응, 잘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저게 저렇게 들어간다고? 이거는 약간 위기가 좀 찾아올지도 모르겠는데요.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응, 잘가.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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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잘 맞추고 있어요 지금. 그렇지. 우리 팀에도 하이퍼차지 너가 있었구나. 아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체력 채워주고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천천히. 응, 이거나 먹어. 그렇지. 일단은 데미지 박아. <laughs> 일단 박아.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나 하이퍼차지 한 번만 써보면 안 되냐 이거? 제발 써보고 싶어. 제발. <laughs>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어허, 이 녀석이. 그렇지. 응, 잘 가시고. 잠깐만. 야, 해칠릭은 좀 무서운데 이거 한 대 통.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좋고요. 해칠릭 다 제거했죠 이 정도면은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응, 이거나 먹어. 응, 응, 이거나 먹어. 나이스. 응, 이거나 먹어. 나이스. 응, 이거나 먹어. 나이스. <laughs> 야, 제발 하이퍼차지 쓰게 해줘. 아, 자, 일단 던져. 모르겠다. 모르겠다. 나 이거 한 번 더 강화된 거 나왔다. <laughs> 야, 개사기네. 쟤네 뭔가 이렇게 고수의 냄새가 약간 스멜 나냐? <laughs> 야, 근데 아이디 귀엽다. 얼음 정령이라, 얼음 정령. 와, 귀여워, 귀여워, 이름이. 그렇지. 이거나 먹어, 나이스. 못 피하겠지. 나이스. 잘 가시고요. 좋습니다. 궁극기 얼마 안 남았어요. 이거나 먹고, 나이스. 천천히. 야, 잠깐만. 잘 봤는데? 야야야야야, 잠깐만. 오우, 야야야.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응, 잘 가시고요. 천천히. 나이스. 좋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응, 잘 가시고. 하이퍼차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한 대만 더 때려야 돼. 한 대만 더. 제발. 나 간다, 나 간다, 그냥 간다. 모르겠다. 야야야야, 그렇지. 안 돼. 아, 하이퍼차지 쓰고 썼어야 됐는데. 아, 이런 바보 멍청이로 만나, 진짜. <laughs> 진짜 나 뭐하니. 하이퍼차지 썼어야 됐는데. 아, 진짜 잠깐만요. 이 녀석이 건방지게 어딜 자꾸 때려 금고를. 아, 이거 진짜 두 번 다시 없을 기회였는데 이걸 이렇게 놓쳐버리네 내가. 야, 이름도 밤의 제왕인데 칭호도 밤의 제왕이야? 어허, 건방진 녀석 얼마나 <laughs> 밤의 제왕인지 볼까?
<laughs> 야, 제가 여기 중앙 누가 뚫었네. 와, 부럽다. 나 우리 팀 누가 안 뚫어주나 이거? 기다리고 천천히. 아하, 이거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요 이거. 잠깐만요. 야, 무빙 좋다 너. 기다리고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이거 잡을 수 있지? 천천히. 응, 잡아주고 나이스. 위로 슬슬 올라가야 돼 이거는. 그렇지. 응, moving moving moving. 와, 잠깐만. 아, 이게 맞아버리네. 아, 이거 파고 들어갔으면 중앙 그냥 우리가 먹는 건데. 약간 아쉽긴 하지만은 일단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 천천히. 나이스. 일단 잡아줬고 좋아요. 이거 부숴줘. 콜레타 부숴줘. 저거 먼저, 저거 먼저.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와. 도토리 몇 개 날라오는 거야 이거. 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여러분들. <laughs> 한 대 때려갖고 나이스. 좋았고요. 저기 안쪽으로 들어간다? 야, 오히려 고마워. 거기 쭉쭉 살아줘 제발. 이거 부시를 저렇게 제거해준다고? 어허, 잠깐만요. 와! 야, 아니 나 제발 중앙 진출 한 번만 좀 해보면 안 될까? 진짜로? 진짜 중앙 진출 한 번만 해보고 싶어. 아, 제발 좀요. 아, 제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그렇지, 나이스. 일단 가자 한번 써주고 데미지 좀 많이 넣어줍시다 이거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응, 잘 가시고 나이스. 좋구요, 좋구요. 응, 안 터져 제대로. 그렇지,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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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나쁘지 않아. 제시는 그냥 버리는 거지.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제발. 그렇지, 나이스. 이야, 죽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내가 이 맛을 보기 위해서 지금 게임을 몇 판이나 하고 있는 건지. 이 맛을 보기 위해서야. <laughs> 저 묵은 때가 다 씻기는 느낌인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한 애들이 나오냐. <laughs> 제발. 내 턴에 또 그냥 터지게 생겼네. <laughs> 아, 좀 물렁살인 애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자꾸 딴딴지기들이 들어오니까 답이 없네요. 잠깐만요. 어허. 그렇지, 천천히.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무빙 좋고. 그렇지. 야, 와, 제대로 맞을 뻔했죠 순간. 천천히 무빙으로. 그렇지, 한 대 톡. 그렇지, 두 대 톡, 세 대 톡. <laughs> 야, 너 무빙 친다고 치는데 다 맞는 거 알지? <laughs> 오케이, 나 있어, 있어, 있어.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지? 응, 이거 나 먹어. 나이스. 바로 그냥 가지. 야, 씨, 바로 터져버리네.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 궁극기 어렵게 채웠는데. 아유, 진짜 속상해 죽겠네. 야, 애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거 하이퍼차지 일단 얼마 안 남았긴 하거든. 그치, 몸으로 일단 막아주고 나이스. 천천히. 그렇지, 한 대 때려주고 나이스. 기다리고 얘 한 대 때려줘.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응, 안 맞아. 천천히. 그렇지, 올라갈 준비 돼 있어요 저는. 얘 때려주고 나이스. 뭐야, 갑자기 던진 건가? 한 대만 더 때리면 되거든 이거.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야, 한 대만 더 제발 맞아줘. 아, <laughs> 제발 맞아줘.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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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ammo 뺐다. 그렇지, 지금이야.
죽어! <laughs> 나이스! 이런 느낌이거든 여러분들. 바로 스타 플레이어까지 깔끔하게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제시의 하이퍼차지가 나오자마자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이거 정말 두 번째 가젯에 펫파워 영웅 기어를 장착하고 하이퍼차지로 강화된 터렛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정말 기가 막힌 데미지를 상대방 금고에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재미있는 brawler로 변화가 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고요. 보석이 아깝지 않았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하이스트에서의 성능 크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